끝난 건가요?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외동읍민 여러분, 이상으로 달집 태우기 및 불꽃놀이를 모두 마치고 주민 한마당 식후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흥겹고 즐거운 시간 끝까지 함께 하시길 부탁드리며 다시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드리며 마이크를 식후 행사 사회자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실일리 청년회 사무국장 김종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보 유튜버. <laughs> 한번 해보려고, 유튜브 한번 해보려고.
유튜버 잘해요?
네, 여러분, 달집 태우기 함께 즐겁게 한번 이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해주세요.
와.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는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는 가슴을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붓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후회는 없어요. 난 정말 여자로서 행복해요. 뭐라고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나에게 영원한 오라버니. 자, 여러분 오늘 소원 많이 비셨어요? 소원이 꼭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원을 담아서 함성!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붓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후회는 없어요. 난 정말 여자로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나에게 영원한 오라버니. 나에게 영원한 오라버니.
네, 역시 우리 외동 읍민 여러분들 대단하십니다. 딱 이렇게 시간 맞춰가지고 네, 정월대보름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달집 태우기 할 때 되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아까 제가 식전부터 무대에 있었는데 못 봤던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또 즐거운 시간에 초대받은 아까 진행을 받고요. <laughs> 지금 노래하러 올라왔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송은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소리가 작아요. 반갑습니다. 송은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몇 년째 이렇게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외동. 여러분 더 기억하시죠? 맨날 이렇게 한복 입고 올라온 애가 저밖에 없어요. <laughs> 기억하실 거라고 봅니다. 올해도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다음 노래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신사랑곡에 여러분들과 박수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쳐야 안 추워요. 같이. 자, 다 같이 이제 박자 맞춰서 흔드세요. 서 계시는 분들도 짜짜라짜짜라짜짜 짜짜라짜짜. 잘한다 우리 어머니. 짜짜짜라짜짜 짜짜라짜라짜짜 짜짜라짜짜. 아주 오래전에 미아리고개 불러불러 헤어지던 눈물고개 오늘날의 헤어진 미아리고개 가끔은 가라지라 두른 고개 내가 널 잡을 줄 알았겠지. 정말 내 맘만을 본다. 여자답게 상냥하게 보내는 거야. 다시 갈게요. 미아리 눈물고개 네가 떠난 이별고개 쏙쏙 네가 없어도 남자는 많아. 박해면 쏘가르지 행여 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좋다. 짜짜라짜라짜짜 짜짜라짜짜 짜짜라짜라짜짜 짜짜라짜짜.
아주 오래전에 미아리 고개 울며 불며 헤어지던 눈물고개 오랜만에 언제 미아리 고개 곁에면 강아지랑 두는 고개 내가 널 잡지 않아 정말 내 맘만을 컸다 여자답게 깔끔하게 보내는 거야. 미아리 눈물고개 내가 떠난 이별고개 네가 없어도 남자는 많아 갈 테면 서두르지 행여나에게 연락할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행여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리리리리리리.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외친 우리 오라버니 어디 계세요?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앵콜 안 외친 분들은 모르겠고. <laughs> 농담이고, 우리 올해 외동읍 올해 또 이렇게 여러분들 저와 함께 무대하고 계신 모든 분들 올 한해 평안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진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앵콜 나왔는데 노래 안 할 수 없겠죠? 다음 노래 갈까요? 네! 갈까요? 목소리 이 정도면 다음 노래 하기 힘듭니다. 갈까요? 네! 자, 그럼 다음 노래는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다 같이 라고 외치면 우리 오늘 저희 고유 민족의 좋은 날이니까 얼쑤라고 한번 외쳐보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되셨어요? 저기 서 계시는 분들도 준비되셨어요? 네, 죄송한데 이 조명 때문에 여러분들 잘 보이진 않습니다. 소리로 제가 듣고 있으니까 한번 큰 소리로 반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라고 하면 뭐라고 한다고요? 얼쑤! 뭐라고 한다고요? <laughs> 얼쑤 신나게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얼쑤! 목소리 작다. 다 같이 얼쑤! 얼쑤가 들어있네요. 신나게 박수! 울고 불고 있던 지난 날을 잊고 씻고 벗고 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어떤 옷을 입고 갈까 덤덤히 큰 구름 이름처럼 바지바지 지금 만나러 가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구비구비 높은 구두 신발 구슬프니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다 같이 달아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웃겨버리게. 헤이야 헤이야 밝은 헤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첫사랑 내게 웃겨버리게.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다 같이 목소리 좋다. 울고 불고 있던 지난 날을 잊고 지고 벗고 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노란색 이런저런 바지 바지 지금 만나러 가요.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구불구불 높은 구두 신고 싶으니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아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여러분 내게 웃겨버리게. 우리 식구 올라왔어요. 헤이야 헤이야 밝은 헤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첫사랑 내게 웃겨버리게. 자, 한번 빌어볼게요. 달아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여러분 내게 웃겨버리게. 헤이야 헤이야 밝은 헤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첫사랑 내게 웃겨버리게. 자, 이제 큰 소리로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 같이 얼쑤. 아유, 오빠 나도 집에 좀 갈게요. <laughs> 아니 이게 한복을 입고 하려고 하니까 원래 평소에는 제가 조금 뭐 타이트하거나 짧은 치마를 입고 하는데 이게 밟혀가지고 여러분 앞에 꼬꾸러질까봐 <laughs> 지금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앵콜 지금 저 오라버니 한 분만 얘기했어요. 그러면 뭐를 못할 것 같아요. 힘들어가지고. 뭐라고요? 그러면 우리 앞에 있는 오라버니를 비롯해서 다른 분들 잠깐만 조용히 하시고 저 건너편에 있는 분들 듣고 싶으세요? 들려요? 제 목소리가?
잘한다는 들렸다. 자, 앵콜은 안 들렸어요. 뭐라고요? 앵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끝나고 나면 우리 멋쟁이 또 품바 오빠에게 마이크를 넘겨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곡 한 곡만 하고 그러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곡은 원래가 듀엣곡이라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제가 먼저 여러분들께 마이크를 건네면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비가 와도 좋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눈이 와도 좋아 제가 할게요, 어머니. <laughs> 자, 비가 와도 좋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좋아 좋아 외동읍이. 역시 잘한다. 자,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외동읍 주민 여러분, 예, 그 외에 또 여행 오신 여러분들도 계시겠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저는 멋쟁이 품바.